잠언 십육 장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여호와의 감찰하심과 주권에 대해서 기록하는데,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마음의 경영이란 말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지혜롭게 하셨고 사람이 경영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런 일들이 있지만 그 사람의 그런 자유의지로 인하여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보다는 불순종함으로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생각은 온전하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각을 하더라도 이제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생각은 또 우리가 판단은 자유롭게 하여도 하나님 앞에 그것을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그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있을 때마다 더 하나님 앞에 작정해서 삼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든 일주일을 금식하며 기도하든 중요한 결정들을 할 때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찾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패가 없고 그것이 온전한 것이 될 수 있다. 인간의 계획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에만 그것이 아름답게 실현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너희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한 것이 이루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받아야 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를 의리하고 정직하게 경영할 때 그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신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공의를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했는데, 하나님은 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모든 공의를 행하고 바르게 행하고 그것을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다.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서고 정직하게 말하는 자, 지혜로운 자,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바르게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의 공의를 쫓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이하에서는 지혜로운 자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고 있는데 겸손한 자와 교만한 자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낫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태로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가 되라는 것이죠. 이 교만한 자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차가 브레이크가 고장나면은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좌충우돌되고 사고나고 매일같이 사고나고 깨지고 터지고 말을 해도 행동을 해도 어, 이 부딪히고 계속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일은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미안한 것이 없고 어찌 할 수가 없는 거죠.
브레이크가 고장난 그런 것이 돼서는 안 된다. 이 교만한 자들은 결국 오래가지 못하고 실패와 멸망의 길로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그것이 겸손입니다. 겸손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고, 아, 그래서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어, 살아가는 것이죠. 성실하고 근면하고 불평이 없고 순종을 잘하고 항상 즐겁고 화평스럽고 양보를 잘하고 봉사를 잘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와 같이 신앙의 삶은 교만을 버리고 겸손을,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항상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한 자로 지혜로운 자를, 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여호와의 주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선한 말을 해야 되는데 이 선한 말은 꿀송이 같다 그랬어요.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 아, 말을 참 잘해야 되죠. 말이 사랑스러워야 되고 말이 평안해야 되고 그 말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쳐지는데 이 말로 말 한마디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입술이, 입술이 맹렬한 불같이 돼서는 안 됩니다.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한다 그러는데, 항상 우리가 사람이 대화하면서 살아가지만 그 말 자체가, 말 자체가 선한 말이어야 한다. 이웃을 꾀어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하는 말이 있고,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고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꾀하는 자보다 낫다.
백발은 여호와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여호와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주를 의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 지혜로운 자에 있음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끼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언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겸손케 하시고 공의롭게 하시며 또 우리를 아름답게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